내 어린 시절은 낡은 벽과 텅 빈 식탁으로 기억된다. 엄마와 여동생의 온기는 일찍이 사라졌고 아빠는 술병에 기대어 살았다. 쟤는 늘 차가운 공기와 배고픔만이 가득했다. 나는 외로움과 허전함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텼다. 어느 날 참을 수 없는 배고픔에 나는 작은 식당으로 들어섰다. 따뜻한 국물 한 그릇을 허겁지겁 비우고 계산대 앞에서 망설였다. 도망치려던 순간 식당 주인과 부딪혔고 주인은 넘어지며 팔을 다쳤다. 나는 그 자리에서 붙잡혀 소년원에 보내졌다. 그곳은 또 다른 지옥이었다. 매일 밤 이유 없는 구타와 따돌림이 이어졌다. 나는 점점 더 움츠러들었고 세상의 모든 빛이 나를 비껴가는 것 같았다. 이곳에서 나는 인간의 잔인함을 보았다. 그러던 어느 날 이름 모를 소년의 죽음을 목격했다. 그 아이는 나와 같은 방을 쓰던 아이였다. 나는 겁에 질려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그저 눈앞에서 벌어진 비극을 멍하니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나는 그 소년의 살인범으로 지목되었다. 아무리 아니라고 외쳐도 소용없었다. 증거는 조작되었고 나를 위해 나서는 이는 아무도 없었다. 세상은 언제나 나에게만 냉철함을 보여줬다. 그때부터 나의 삶은 거대한 철창과 함께 잊혀지고 있었다. 나는 모범수다. 누구보다 규칙을 잘 지켰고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았다. 하지만 온전한 내 삶과 자유는 얻을 수 없었다. 돈도 백도 특별한 재주도 심지어 싸울 힘조차 남아있지 않은 나는 반평생을 이곳에서 잊혀진 존재로 하루하루를 지켜내고 있다. 어느 날 목격한 이름 모를 소년의 죽음 앞에서 잃어버린 나의 삶, 내가 짊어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나를 짓누르고 옥죄었다. 너무나 오랫동안 짊어지고 살았기에 점점 무거워지는 죄의 무게에 옛날이 되어버린 배고픔이 나를 이곳에 머물게 했나 하는 생각마저 들었다. 어느덧 나는 늙었다. 멈춰버린 시간 속에 여리던 나는 온데간데 없고 쭈글쭈글한 피부와 굽은 등만 남았다. 가끔 가석방 심사를 받지만 나는 이제 자유가 두렵다. 바깥 세상이 더 낯설고 무섭게 느껴진다. 차라리 남은 생을 이곳에서 보내고 싶다. 바깥 세상의 불공정과 혼란 속에 내던져지고 싶지는 않다. 이곳은 최소한의 안전이 보장되고 무엇보다 내가 가장 잘 아는 곳이기에 언제든 예측할 수 있다. 나는 또 어떤 죄를 짊어지게 될까 란 걱정보단 더 이상 감당할 힘이 없다. 나의 삶은 불공정한 사회의 거울이었다. 가난은 죄가 되고 죄는 또 다른 죄를 낳았다. 나는 이런 죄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았고 그 무게에 짓눌려 자유마저 포기했다. 어쩌면 험난한 현 시대의 슬픈 자화상일지도 모른다.